안녕하세요. 그룹 11의 이상민집사라고 합니다. 어린이 힐링 캠프에 이번에 참여하게 되면서 저희 가정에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 아이가 첫날 갔다 오고서 너무 힘들고 재미없다 그래서 안 가겠다고 했지만 저와 와이프의 권유로 인하여서 아이가 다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날부터 저희 아이가 치유를 받게 되면서 본인도 본인 몸이 치유되는 걸 느끼니까 너무나 행복해하고 기뻐하는 모습이 저희 눈에도 보였습니다. 그리고선 3일, 4일 지날 때마다 아이가 치유받고 훈련을 받으면서 마지막 날에는 나도 목사님과 같은 훌륭한 치유 사역자가 되고 싶다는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또한 저도 무릎이 너무나 아팠는데 아이를 픽업하러 왔다가 목사님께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목사님께서 짧은 시간에 기도를 해주시고 치유 사역을 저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정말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말 제 무릎이 시원해지는 것을 느끼면서 무릎이 너무나 가벼워지는 걸 느꼈고 이제는 아빠 다리로 앉거나 일어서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